자, 오늘 제가 할 것은 원래는 이제 그러니까님이 착취 카르마 해달라고 하셨는데 부캐 레벨이 아직 9라서 룬을 자동으로 찍어주거든요. 그래서 콩콩이 라인전에서 100번 찍기 바로 보여드릴게요. 혹시나 이제 막 좀 불편해하실 수도 있잖아요. 안 입고 오신 분들, 아니 왜 콩콩이로 하냐, 어쩔? 까지가 장난이고 템트리는 탱으로 갈게요. 자, 콩콩이 100번 채우기 위해선 일단 2를 찍을게요. 자, 개열밉죠 방금 플레이?
라스리안 온비
<laughs>
가엔나 키리비.
자, 이렇게 계속 괴롭혀주다 보면 뭐 알아서 죽겠죠? 자, 제가 모데카이저가 죽는다고는 말 안 했거든요?
아이오니아 평화가 함께하시길. 사 엘라 사 티리비. 의지의 힘.
미친 거 아니야 근데? 나 안 보여? 친구야?
집중하세요.
너 뭐 너가 이겨 이러면?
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씨, 질 뻔했네. 이건 또 뭐야? 뭐야 너는? 뭐해! 말충 새끼! 플래시까지. 자, 2P로 top 밀면은 위험하다고 하실 수도 있거든요? 그래도 모데카이저인 만큼 상대가 살아볼게요. 자, 제가 분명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? 뭐 어쩔 수 없었어요, 상황은. 너무 빠른데?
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 성장했습니다.
아니, 이럴 거면 왜 온 거야, 친구야? 아니, 왜 날려? 아니, 뭐야, 니! 뭐 하는 거야, 지금? 하나만 해!
사 엘라 사 티리비.
자, 정신 차리고 할게요, 이거. 이길만 하거든요? 상대가 모데카이저라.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 변화를 두려워하지.
아니, 개말도 안 돼! 난 몇 대를 때려야 돼!
사 엘라 사 티.
아, 죽었잖아, 또! 방금 근데 보셨어요? 모데카이저 궁 걸리면 맵 핵이 되는 거? 맵이 밝아져요. Top 도와주실 수 있나? 자, 능청스럽게 한번 말해볼게요. 그럼 진작에 오지. 자, 결국 착취 카르마 하게 되었습니다.
성장했습니다. 평화가 함께하시. 라스리안 온디.
여기까지. 하하!
집중하세요.
자, 이런 느낌. 아니, 뭐 카르마 한 판 해보니까 뭐 kiting이 쉬워요 그냥.
평화가 함께.
근데 이게 게임 시스템이 진짜 너무하다. 나는 그렇게 열심히 해요? 300대 200대 때려도 그냥 막 그냥 이렇게 한번 달려들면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이거. 아니 맞냐고 이게 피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라 사 티리비.
야, 죽을래? 왜 이렇게 까불어?
게으름 따위
어? 아유 진짜 야 할만한데 이거? 아니 이길만해 진짜.
의지의 힘.
근데 이게 롤에는 좀 잘못 만들어진 시스템이 몇 개 있어요. 착취, 마순팔, 어수 이런 게 이제 공통점이 상대를 꼭 때리게 만들거든요. 이게 돌고 있을 때.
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. 흔들리지 말아요.
<laughs> 이 개 이거 어?
하나된 마음.
야, 얘 볼 생각 없니 혹시?
집중하세요.
표! 자, 이제 김근호씨 한번 1대1 떠서 이게 볼게요. 이거 이 정도면 할만해요 진짜. 랩차도 나고. 그 아까 학창시절 제가 두드려 맞던 제가 아니거든요. 그거 저 혼자 더 글로리 찍고 올게요. 이거 리븐 혼자 패겠습니다 이거. 자, 저기 보이죠? 박연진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 흔들리
자, 무서워서 도망가죠 이제. 학창시절에 그 제가 아니에요.
사 엘라 사 티리.
일진 새끼들.
흔들리지 말아요.
통.
라스리안 온디.
여기까지.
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.
착취통. 저는 아래로 튑니다. 자, 그러면 리븐이 여기로 이렇게 넘어오거든요. 이러면 살았어요 이제. 왜 여기 있냐?
정신으로.
평화가 함께. 사 엘사 티리비.
할만하죠 이제? 자, 여기로 넘어오고. 자, 넘어가고 다시.
집중하세요. 내가
네가 알던 그때 내가 아니죠.
라스리안 온디.
<laughs> 야, 씨, 존나 잘 튀네. 자, 그래도 착취 반타작 했다, 그죠? 50번 뜯었으면 영상 그만 찍게 해줘야 돼요. 이거 카르마 하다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자, 이렇게 말하다가 말면
사 엘사 티리비.
안 말아야죠.
우린 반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.
야, 한 번 붙을래? 아, 얘네들 나 얼마나 센지 모르네 지금. 자, 딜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.